인간의 뇌는 복잡한 기관입니다. 특히 남성의 뇌는 요 근래 수년 동안 과학자들과 연구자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일반적인 통념과는 달리 남성의 뇌는 일생 동안 크게 진화하며 이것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남성에 대한 고정관념과 오해에 도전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남성의 뇌에 대한 10가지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서 알아보고 남자들만의 고유한 특징을 조명해보고 대중이 알고 있는 남자에 대한 일반적인 통념에 반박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의 헌신과 취약성에 대한 통찰력부터 시작해서 부성애의 영향과 감정의 역학에 이르기까지 남성의 뇌를 이해하면 남성과 여성 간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더 나은 의사소통을 촉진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남성들은 끊임없이 여기저기 자신의 씨를 퍼뜨리고 싶어 한다는 일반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에 따르면 남성의 외도는 30세 이전에 발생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남성은 일반적으로 가족을 부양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고 안정과 헌신에 집중하죠. 유전적인 요인도 남성의 헌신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이른바 난잡성 유전자가 없는 남성들은 결혼을 하고 파트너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경험하는 경향이 훨씬 더 높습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인 위계 질서를 확립하는 것은 남성의 행동과 감정 상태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위계 질서는 남성들로 하여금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는 반면 군대나 직장 환경과 같이 안정적인 지휘 체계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추고 남성의 공격성을 억제합니다. 사회적 지위와 지배력을 추구하는 것은 빠르면 6세부터 시작된다고 하죠. 그리고 신체적 대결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언어적으로 지배력을 확립하기 위해 놀림이라든가 아니면 말로 하는 복싱의 잽과 같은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남자들의 뇌는 아버지가 되기 전 몇 달 동안 프로락틴 수치가 증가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는 호르몬 변화를 겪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버지의 행동과 협력을 장려할 가능성이 높죠. 여기에는 임산부가 방출하는 페로몬이 이러한 변화를 촉발하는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흥미롭게도 임신 전에도 남성 페로몬은 여성의 뇌에 영향을 미쳐 양육 행동과 관련된 뉴런의 성장을 이끈다라고 하죠. 따라서 첫 출산 이후에 리스 부부가 되는 것은 오히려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양육 본능을 강화하는 생리화학적인 변화가 남성의 몸에서 발생하기 때문이죠. 참고로 첫 아이를 낳은 후 남성 호르몬 수치의 급감을 경험하는 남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남성들의 생리화학적인 변화를 두고 이 분야의 전문가들은 남성으로 하여금 종족 번식의 본능은 줄이고 양육 본능을 강화하고자 하는 욕구가 증가하기 때문이라는 해석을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남성은 성숙해짐에 따라 뇌가 경쟁과 지위 추구에서 관계와 공동체 복지를 증진하는 쪽으로 바뀝니다. 나이가 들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것도 이러한 변화에 기여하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으면 1대1 경쟁이 강화되고 수치가 낮으면 팀워크와 협력이 촉진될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다섯 번째로 남자들은 자녀의 학습 능력, 자신감, 그리고 현실 세계에 대한 준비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아 관여도가 높은 아버지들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은 경향이 있고, 그리고 호르몬 수치와 아버지의 행동 사이에는 연관성이 있습니다. 인간 진화가 자손과 유전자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직접 행동하는 아버지를 선호할 수 있음을 시사하죠. 또한 남성의 뇌는 진화적으로 영역과 자원을 방어하도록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성도 소유욕을 경험할 수 있지만 남성은 자신의 연애 생활이나 영역이 위협받을 때 폭력을 사용할 가능성이 더 높죠. 이러한 영역 방어 반응과 관련된 뇌의 영역은 여성에 비해 남성에게서 더 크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공격성과 관련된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욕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남성은 여성보다 혈중 테스토스테론이 6배 더 많으며 이는 뇌의 충동 조절 기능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 종종 자동 조종 장치로 지나가는 여성을 훔쳐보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일단 시야에서 벗어나면 금방 잊어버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또한 남성 뇌의 공감 시스템은 다른 사람의 스트레스와 문제에 대해서도 반응을 하지만 무엇보다 해결 영역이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따라서 남성은 단순히 정서적인 지원을 제공하기보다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더 집중하게 되죠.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구글 검색을 하는 뇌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남성의 성향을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아홉 번째로 남성은 여성보다 외로움을 더 느끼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사회적인 연결이 필요할 때 그 연결을 찾고자 하는 경향이 여자보다 훨씬 더 적기 때문이죠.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이러한 취약성을 상쇄할 수 있으며 그러한 관계에 있는 남성은 훨씬 더 건강할 뿐만이 아니라 불안감도 감소합니다. 사실 여성의 존재는 남성의 호르몬 수치와 생식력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따라서 자손의 생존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생존 가능성 또한 최적화 그리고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더 감정적인 성별로 간주되는 경우가 많지만 유아기적 남자아이들은 유아기적 여자아이들보다 감정적으로 더 반응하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더 표현하는 것으로 밝혀졌죠. 남자아이들은 나이가 들면서 사회에서 이른바 남자답지 못한 것으로 간주되는 감정 표현, 그것을 억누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은 남자로 하여금 fight or flight, 투쟁 또는 도피 반응을 유발하죠. 하지만 일단 감정이 의식 단계에 도달하면 남성들은 포커페이스를 취하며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남성의 뇌를 이해하는 것은 남성과 여성 간의 건강한 관계와 의사소통을 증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남성의 행동, 헌신, 그리고 감정에 대한 많은 오해들은 다양한 삶의 단계를 거치면서 진화하는 남성 뇌에 대한 무지에서 오는 경우가 많죠. 부성, 호르몬 변화, 사회적 영향들이 남성의 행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흔히 여자는 복잡하고 남자는 단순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갈 수가 있죠. 남자들이 단순하다라고 하는 것은 과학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그것은 사회 문화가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입한 주입식 교육의 폐단이죠. 지금부터라도 복잡한 남자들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복잡한 남자의 심리에 대해서 하나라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